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오일영 교수님의 축구 강의 세 번째 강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미드필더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특히 오늘 강의는 며칠 전에 있었던 올림픽 대표팀 한국과 중국전에 보신 관전평을 대비해서 곁들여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오일영 교수님은 현재 축구 해설가이시며 경기 분석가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세 번째 여러분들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은 우리 아마 한국과 중국 올림픽 예선전, 최종 예선전을 보신 분들은 상당히 답답했을 겁니다. 저도 정말 마지막에 그 골이 나지 않았었으면 상당히 어려웠던 경기였는데, 그 경기에서 미드필더의 중요성에 대한 부분을 한번 지적을 하면서 같이 한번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어떤 포메이션을 할 때 4-4-2 포메이션을 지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올림픽 대표팀은 이제 4-2-3-1, 그래서 오세훈 선수 원톱으로 이렇게 활용을 했는데, 올림픽 대표팀에서 오세훈 선수가 원톱으로 하고 4-2-3-1의 포메이션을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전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오세훈 선수가 원톱으로 가 있으면은 수비 라인에서 미드필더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그 크로스, 롱킥을 통해서 크로스로 해서 공격을 전환하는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의 수비수가 커버 플레이가 들어갔을 때 이 오세훈 선수가 여기서 볼을 keeping하고 돌파했을 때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결국 오세훈 선수와 미들과 수비 라인을 볼 때 공격과 수비 라인의 그 폭이 상당히 멀어졌다. 그래서 이 미드필더가 그 피딩 플레이, 지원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하기가 상당히 시간적으로 어려웠던, 그래서 게임 전체적으로 상당히 우리가 플레이가 살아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거를 고려한다면은 이 수비, 축구에 있어서 미드필더는, 자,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4-4-2로 봤을 때 양쪽은 그 윙플레이로 가담을 하죠. 그러면은 공격의 투톱에서 한 사람이 수비형, 아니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 두 명은 수비형 미드필더 볼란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까이 보면은 자, 여기서 중앙에서 한 명 올라와주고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요게 사각형 다이아몬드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드필더는 이 다이아몬드 형태로서 유지를 하면서 수비형 미드필더와 공격형 미드필더의 그 삼각형 구도를 유지해 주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수비에서 볼을 잡았을 때 미드필더를 거쳐서 이 볼이 최전방 공격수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돼야만 다양한 전술을 활용한 그러한 플레이가 될 수 있죠. 흔히들 얘기할 때 미드필더는 공격의 시작이자 수비의 또 시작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격에 있어서 미드필더들이 중요한데 이 미드필더 움직임들이 이 두 명 다 이렇게 공격으로 가담을 해주고 공격으로 올라갔을 때 이 공간에 대한 커버가 동호회들은 잘 안 되죠. 그래서 철저하게 자기 통제를 해야 될 부분이 미드필더들입니다. 그래서 수비형 미드필더는 수비에 가담을 해주면서 공격을 할 때 우리가 공격을 하면은 이 수비형 미드필더가 올라가지고 좁혀주고 4명의 수비수에서 스토퍼의 수비가 가담을 해주고 또 풀백이 올라와주고 해서 이 형태가 삼각형의 형태가 또 유지되도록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중요한 거는 수비 라인과 미들과 공격의 라인을 폭을 줄여서 공격의 시작점인 미들에서부터 공격을 조율할 수 있는 플레이들이 필요하고, 이번 우리 올림픽 대표팀에도 다음 이제 이란전에서는 이 미들에서의 공격의 어떤 시작점이 상당히 다양하게 펼쳐졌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란전에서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는 미들에서의 움직임이 더 원활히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2020년 축구 강의 세 번째 오일영 교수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